슬픔은 기쁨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 살다 보면은 슬픔을 만납니다. 누구나 슬픔의 강을 건너야 됩니다. 어떤 때는 사랑하는 사람과 이렇게 헤어지게 될 때도 있고요. 뭐 죽음을 통해서 헤어질 때도 있고, 또 믿었던 사람의 배신 때문에 할 수 없이 헤어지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때는 재산을 다 잃어버려가지고 자기 삶의 기반이 다 상실되는 그런 때도 있습니다. 진짜 슬프죠. 인생은 슬픔을 다 경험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슬픔은 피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대면해야 되고 이겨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셰익스피어가 그런 말을 했다 그러죠. 슬픔을 이기지 못하는 사람은 늘 슬픔 안에 살아간다고. 그러니까 슬픔은 이겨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외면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기지 않으면 늘 슬픔 앞에 고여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모든 좋은 것을 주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슬픔조차도 은혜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슬픔에도 가치와 의미가 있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대면하고 이겨나갈 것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일, 이 절을 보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슬픔을 직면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하나님의 손길로 바꿔버리잖아요. 하나님이 개입하신다, 이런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일 절, 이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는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앞에 칠 장 사건 다 알죠? 스데반이 순교당합니다. 교회에서 존경받던 분이었습니다. 순교당합니다. 정말 슬픈 사건이고 초대교회 큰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슬프죠? 그때 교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장사 지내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의연하게 대처했다 그러지 않습니다. 뭐 슬픔을 거부했다 그러지도 않고, 통제했다 그러지도 않고, 그냥 크게 울었다, 슬픔을 받아들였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도 슬픔을 이렇게 접해보니까 슬픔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내 나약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가난함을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힘이 없습니다. 나는 가난합니다. 그 고백이에요. 여러분, 슬픔이 그거예요. 어떤 사람은 슬픈데도 슬픔을 표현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얘기는 나는 여전히 강합니다. 나는 여전히 부자입니다. 그러니까 슬픔을 표현 안 하는 거예요. 내가 약합니다. 나는 가난합니다. 그러면 별 부담 없이 슬픔을 표현하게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슬픔을 끌어안고 간다라는 거예요. 약함 그대로 인정하는 겁니다. 가난함 그대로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 예수님을 초청하는 거. 그게 슬픔을 직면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슬픔의 자리가 예수님이 오시기 때문에 기쁨의 자리가 될 수 있다라고 믿는 거예요. 시편 삼십 편 오 절 보니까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우린 그걸 믿습니다. 그래서 약함의 자리에, 가난함의 자리에 예수님을 모셔오는 거예요. 그게 슬픔을 직면한다, 인정한다, 그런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기 때문에 눈을 활짝 열어줘요. 그래서 해석이 된다는 것입니다. 해석. 첫 번째는 해석이에요. 여러분, 고난은 해석되면 끝나는 거죠. 근데 해석이 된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눈이 열렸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의 눈으로 보이는 대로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신 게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해석의 힘이 작동되는 게 뭐냐? 힌트가 몇 가지 나오는데 첫 번째 사울이죠. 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여기 사울을 등장시킵니다. 어, 스데반이 순교했는데 더 어려워집니다. 설상가상으로 교회 핍박이 오고 막 사울이 잔멸시킨다. 근데 우리는 다 알고 있죠. 사울의 등장에서 우리는 뭔가 힌트를 얻습니다. 아, 이게 고통만 깊어지고 슬픔만 깊어지는 게 아니라 슬픔 중에서 분명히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구나. 우리는 알잖아요. 사울. 나중에 대전도자 바울 되는 사람 아닙니까? 아, 여기 사울이 등장하네. 그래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이 당시에는 아무것도 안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를 핍박하는 대표적인 사람이 사울이라고 보이잖아요. 근데 해석이 되죠. 아, 하나님께서 숨어서 일하고 계시는구나. 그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방인의 사도로 나의 택한 그릇이다. 이렇게 말했던 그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슬픔 중에 우리는 뭘 믿느냐? 보이는 대로 해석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뜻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의 계획대로 진행된다는 걸 믿는 겁니다. 그게 해석의 틀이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누굽니까? 여기는 사울이지만 또 하나는 나 자신이죠. 여러분, 슬픔이 있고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지금도 나는 예배 드리고 있잖아요. 우리 성도들 가운데 상당수가 고난 중에 있습니다. 큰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아, 저 힘이 어디서 나오지? 내가 지금 예배 드리고 있잖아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잖아요. 슬픔과 고통 중에서도 선교 현장에 나아가지 않습니까? 내가 증거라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경건한 그리스도인이 나오죠. 경건한 그리스도인들. 이 사람들이 누구예요? 예수님 십자가 달리실 때부터 모여가지고 열흘 동안 기도하고 성령 체험하고 헌신했던 사람들 아닙니까? 예루살렘 교인들 아니에요? 그들이 자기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다는 것 자체가 힌트죠. 하나님의 증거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 주신다는 거. 그래서 해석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으로. 사울을 봐라, 너 자신을 봐라. 그렇죠. 저도 신기합니다. 이렇게 어떻게 서 있는지. 서 있게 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분명히 개입이 있는 거예요. 주의 손이 붙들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예배드리고 있고 여기서 지금 서 있는 거죠. 저는 뭐 약하고 가난하고 그런 것들 엄청 많았는데 뭐 어찌 보면 몇 년 전에 죽었어야 될 사람 아닙니까? 근데 또 살아있고 그런 거 보면 주의 손이 개입한 거 아니에요? 그런 거죠. 그런 거.
또 하나는 흩어진 거죠. 약해져가지고 흩어졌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제 다 흩어졌다. 자멸이라고 해서 다 흩어졌다. 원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일 장 팔 절 기억하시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근데 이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인데 이대로 안 됐잖아요. 예루살렘에 모여만 있었는데 흩어지는 걸 통해서, 핍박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을 느끼죠. 아, 이렇게 이루어지네. 우리의 많은 계획이 내가 자발적으로 순종해서 가는 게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제일 좋은 길, 베스트 웨이가 내가 뭐 깨닫고 작정해서 가는 길이 아니에요. 어떤 때는 그냥 몰려가는 겁니다. 얼떨결에 가는 거예요. 고난 중에 가는 거예요. 슬픔 중에 가는 거라고. 거기서 우리는 느끼는 게 뭐죠? 슬픔마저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도구구나. 그래서 슬퍼할 때마다 가끔마다 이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아, 슬픔 때문에 내 궤도가 수정이 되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길로 가는 거구나. 그거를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해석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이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눈이 열리면 해석이 돼요. 해석이. 해석이 다 돼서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세 가지 힌트를 잡았는데 여러분도 인생에서 이런 힌트를 한번 잡아, 잡아보라고요. 그게 감사 제목이에요. 아, 사울이 있구나. 이때는 핍박자였는데 변화됐지? 이렇게 힌트예요. 나를 봐요. 나같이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이 지금 여기서 예배하고 있잖아요. 이게 힌트죠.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 있구나. 내가 여기 왜 왔지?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온 거예요. 그죠? 얼떨결에 온 것 같이 보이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심이 있는 거죠. 그리고 슬픔 때문에 내가 지금 있, 있고 싶은 자리에, 원하는 자리에 있지 않아요. 흩어져 있다고. 근데 지나놓고 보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게 기억나는 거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지금 흩어지잖아요. 사마리아 땅끝. 뒤에 보면 빌립이 사마리아 가잖아요. 아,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거구나. 그러므로 육신의 눈을 가지고 보는 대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대로 되는 거구나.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눈을 갖게 된 거. 하나님의 눈을 갖게 된 걸 뭐라 그러냐면 해석의 능력 그런다고요. 여러분의 삶이 눈이 활짝 열려서 해석의 능력이 임하는 하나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고난은 해석되면 끝난다는 거예요. 두 번째 내용은 사명을 깨닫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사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그랬죠. 그러니까 사명이 뭐예요? 흩어져서 슬픔이 새로운 사명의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슬픔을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아, 슬프기 때문에 내가 잃어버렸던 사명을 깨닫게 되는구나.
여러분, 신약 성경에 보면은 단어가 약간 좀 다르게 해석된 게 있어요. 제자라는 단어와 사도라는 단어. 그래서 사도라는 단어와 제자라는 단어는 좀 강조점이 달라요. 제자, 제자는 뭐냐? 따르는 자거든요. 예수님을 따르는 자. 그래서 나를 따르라, 나를 따라와라. 그랬죠? 그래서 팔로워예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 근데 사도는 뭐냐? 사도는 apostle. 이거는 보냄을 받은 자. A man sent by God. 하나님에 의해서 보내진 사람. Sent by God. A man sent by God. 하나님 보내신 자예요. 그러니까 이게 structure가 다른 거라고요. 제자일 때는 coming structure. 오라는 거예요. 오라. 그런데 사도성 그럴 때 특징이 뭐냐면 이거는 going structure. 가라는 거예요. 가라는 거. 근데 이들이 원래 가던 사람이었습니까? 가야 사명을 이루죠. 사명이 뭐라고 해서 한자로 심부름 사자에 목숨 명자. 목숨 걸고 심부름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목숨 걸고 심, 심부름하는 사명자, 그게 사도거든요. 사도. A man sent by God. 하나님에 의해서 보냄받은 사람들, 그게 apostle인데 슬픔을 통해서 이게 이루어지잖아요. 여러분, 행복하기만 하고 웃음만 있으면은 집 밖에 차, 집 안에 처박혀서 나가지도 않습니다. 그냥 안정만을 추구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원하지 않았던 슬픔이 오게 됩니다. 그게 우리 인생의 방향을 바꿔버리고 새로운 시작이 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목적을 깨닫게 되고 또 목적대로 우리가 이끌려갑니다. 이게 릭 워렌이 얘기했던 Purpose Driven Life, 목적이 이끄는 삶이 된다는 거예요. 목적이 이끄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다 슬픔을 통과한 사람이에요. 슬픔은요, 우리에게 목적을 찾게 만들어요. 사명을 찾게 만들고 방향을 찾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원래 유대인들은 특징이 무엇입니까? 뭘 지키는 거에 강한 사람들이에요. 뭘 지키려고 그러고 모이고, 유대는 분리주의잖아요. 우리만 선민이고 이방인은 개고. 아, 그런 mentality가 조상들부터 물려받으니까 좀 몸에 뱄겠지. 그거 말한다고 변화되나요? 여러분, 그 어떤 깊이 뿌리 박힌 게 뭐 말좀 몇 번 하고 뭐 몇 번 이렇게 노력하고 그런다고 변화가 되나요? 이건 피눈물이 나야 꺾이는 거거든. 고난을 통해서 흩어져야 되는 거예요. 흩어지니까 이거 뭐 저절로 깨져버리는 거죠. 슬픔 경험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슬픔 경험이 우리에게 목적을 깨닫게 만들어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퀄리티가 높아지길 원하죠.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세요. 나를 높은 수준으로 사용해 주세요. 그러면 주님께서 쓰시는 방법이 제일 빠른 방법이 슬픔입니다. 슬픔을 영접하면 내가 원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엄청난 속도로 변화가 되고 목적을 붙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민족, 제가 우리 초대교회, 한국의 초대교회 우리 성도들이 했던 기도 내용들을 보니까 우리는 항상 그런 기도 했어요. 우린 참, 어, 목표가 커.
우리 조선민족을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사용해 주세요. 그리고 전 세계 만방에 복음을 전하게 해주세요. 그 초대교회부터 그랬어요. 뭘 알고 한 것 같지도 않아. 그냥 남들이 한다 그러니까 뭐 더 크게 더 크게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강에 있는 다리는 다, 대, 다 대교잖아. 그죠? 무슨 한강대교, 무슨 대교, 소교 하나도 없어. 다 대교야. 무슨 대로, 강남대로, 무슨 대로. 난 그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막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우리 민족에 슬픔을 줬어요. 동아시아에서 제일 가난했어. 또 동아시아에서 식민지 경험했잖아요. 일, 일제의 식민지. 나라 잃고. 그리고 민족끼리 전쟁했잖아요. 그죠? 슬픔이죠. 근데 이 모든 걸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막 흩어졌잖아. 원래 기독교가 제일 먼저 들어온 게 평안도 그쪽이 셌잖아요. 그래서 평양 맨날 자랑했잖아요. 뭐 동방의 예루살렘 이러면서 안 흩어졌거든. 근데 너무 먹고 살기 힘드니까 가난한 사람들이 만주 갔어요. 먹고 살기 힘들어서. 그 다음에 일제시대 때 또 독립운동한다고 또 뭐 상하이 뭐 이렇게 돌아다녀. 옛날엔 그 국경이 별로 없었거든. 그래서 옛날엔 굉장히 글로벌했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뭐 일본 경찰이 잡으려고 그러면 뭐 배 타고 뭐 홍콩으로 튀고 뭐 상하이로 튀고 그랬다고. 배 타고 일본 같은데 밀항, 뭐 밀항, 밀항이 아니지. 그때는 뭐 일제니까 뭐 그렇게 되게 많죠. 생각보다 자유롭게 돌아다녔다고. 요즘 같은 자유가 옛날에도 있었어요. 그때도. 그게 뭐예요? 어려움 당한 거. 슬픔이 우리를 한번 흩어지게 만들었어. 우리 민족이 오천 년 넘게 한반도에만 묶여 있었거든. 배 타고 나가본 적이 없어요. 우리 그러잖아. 맨날 물 가까이 가지 말라고. 삼면이 바다인데도 불구하고 물 가까이 가지 말래. 멀리 못 나가게 만들고. 그래서 이게 맨날 뭉쳐있던 거 우리 초대교회 교인들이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슬픔을 줬어요. 가난함, 흩어짐. 일제, 흩어짐. 전쟁으로 인해서 평양에 있던 사람 공산당에 들어와서 전 세계 다 흩어졌어요. 그래서 거기 있던 그 전 전국 가면 다 영락교회 다 있잖아. 어디 가나 영락교회 있잖아. 그 평양에서 흩어진 사람들 다 간 거거든. 여기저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슬픔을 통해서 흩어지게 만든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슬픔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저는 그랬어요. 어, 몇 년 전에 뭐 사드 배치한다고 해서 중국이 한한령을 냈죠. 한한령. 한한령. Korean Limitation Order. 그러니까 한국 거 받아들이지 말고 수입도 안 하고 뭐 다. 그래도 굉장히 어려움 당했다고. 그래서 저는 그랬어요. 우리 민족은 슬픔을 당하면 확산하는 민족이야. 아니나 다를까. 원래 그 음악하는 사람, 우리 교회도 음악했던 뭐 그런 거 하던 사람이 있었거든요. 뭐 섭외하고. 중국 때문에 망했다 그랬다고. 망할 리가 있나. 중국이 막히니까. 제가 볼 때 중국이 어떤 블랙홀 같았어. 너무 시장이 크니까 중국만 맞춰가지고, 아니, 만약에 한한령이 없었다 그러면 한국의 음악은 노래 반은 중국어로 했을 거야. 그죠? 중국에 맞추려고 그러니까. 근데 거기서 한한령이 있는 바람에 이제 세계를 향해 나가고, 이제는 뭐 영어로 부르잖아.
그러니까 비티에스가 나오고 뭐 블랙핑크 나오고 뭐 그러는 거지. 그죠? 그렇게 된 거라고. 그러니까 슬픔이 흩어버린 거예요. 흩어버린 거. 여러분 이제 인생의 해석이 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원치 않는 슬픔을 줘요. 그러면 그거를 극복하는 과정 속에서, 직면하는 과정 속에서 흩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슬픔이 없을 때는 내 뜻이 강해가지고 머물러 있었는데 슬픔을 영접하는 그 순간에, 직면하는 그 순간에 어리부리 이렇게 움직이다가 보면은 나중에 하나님의 약속이 어, 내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네, 이런 걸 깨닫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슬픔은 사명과 연결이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슬픔을 그렇게 해석하십시오. 사명이라고. 고난을 그렇게 해석하십시오. 목적을 그렇게 해석하십시오. 사명과 연결시키는 걸로. 여러분도 지금 원치 않는 여러 가지 슬픔이 있을 거예요. 슬픔을 통과하면요, 우리가 깨끗해집니다. 사명을 깨닫게 돼요. 하나님이 나를 세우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해석, 사명. 세 번째가 슬픔이 주는 게 뭐냐? 연결시킨다는 거예요. 슬픔 당한 사람이 또 다른 고통 당한 사람과 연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 한 사람이 등장하죠. 빌립. 빌립은 제자 빌립이 아니라 집사 빌립이에요. 일곱 집사 중에 하나 빌립. 빌립이 슬픔 당하죠. 흩어지니까. 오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슬픔이 또 다른 고통당하는 사람과 연결되더라는 거예요. 연결은 은유라 그랬죠. 은유. 은유만큼 무서운 게 없잖아요. 전혀 관계없는 두 가지가 연결되는 순간에 폭발적인 능력이 나타나요. 기도가 은유라 그랬죠. 하나님과 우리가 연결되는 거. 무능한 우리와 전능하신 하나님이 연결되는 거. 이게 은유예요. 은유. 메타포. 이때부터 능력이 나타난다고. 빌립이 가만히 있으면 사마리아에 갈 리가 없어요. 사마리아 역사를 아시죠? 북쪽 이스라엘이 아수르에 망했어요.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그 다음에 남자들 다 죽이고 흩어버려가지고 혼혈 민족 만들었어. 그래서 되게 무시했습니다. 거기다가 주전 백이십구 년에 남쪽 유다에 힐카누스라는 대제사장 출신의 장군이 있었어요. 사마리아 쳐들어가가지고 거기를 점령하고 큰 학살이 일어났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를 갈만해. 유대인들이 와서 학살했어요. 그래서 갈등이 폭발 직전이야. 그게 비씨 백이십구 년이니까 예수님 당시 한 백 년쯤 지나니까 그런 원한이 남아있겠죠. 그래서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상종하지 않았다. 사마리아는 어떤 땅이냐? 무시당하는 땅이고 니네들은 혼혈이다. 그래서 차별 대우받고 그리고 가난했습니다. 사마리아는 가난했습니다. 누구도 갈라 그러지 않고. 빌립이 자기 발로 가라면 안 갔을 거예요. 근데 슬픔을 맞았습니다. 그랬더니 고난당한 땅을 향해서 가잖아요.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유대 여기까지는 돼요. 근데 사마리아 땅끝, 오히려 땅끝은 될 수 있어요. 사마리아 안 갈라 그랬다고. 그래서 사마리아 어떻게 가게 됐습니까? 슬픔이 사마리아로 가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서운 거죠. 여러분 지금도 슬픔 당하신 분이 계십니까? 슬픔은 다른 고통당하는 사람과 연결시켜 줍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을 열게 만들고 우리의 할 일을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장 좋은 시력은 눈물의 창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겁니다. 여러분 눈물을 흘리면서 보면은 안 보이는 게 보여요. 그리고 넓게 넓게 보인다고. 이번 제주 선교 가서도 여러분 슬픔 가진 분들이 많이 갔으면 좋겠어요. 슬픔이 거기 있는 고통당하는 사람과 만나면요, 연결이 되면 사마리아의 부흥이 일어났듯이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참 묘해요. 고통을 혼자 있으면 괴롭고 슬픔을 혼자 있으면 이게 썩는 건데, 슬픔과 고통당하는 자가 만나면은 거기에 폭발적인 사랑의 능력이 나타나요. 영어 단어의 긍휼이라는 거 compassion이라는 거죠. Compassion. 그게 라틴 오리진인데 라틴어의 cum 그럼 함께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patio, patio 또는 passio, P A T I O로 쓸 때 patio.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고통이라는 뜻이에요. 영어에도 여기 patio에서 나온 게 passion이잖아. Passion of Christ, 고통 또는 수난. 그죠? 그래서 cum 플러스 patio, 함께 고통당하는 거예요. 함께 고통당하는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중요한 개념이 나와요, 성경에서. 치유가 일어나요, 치유가. 슬픔과 고통 따로따로 있으면은 낫질 않아. 특별히 이번에도 뭐 중병에 걸린 사람들, 병든 사람들 선교 가십시오. 선교 가서 고통당하는 사람을 만나야 돼. 만나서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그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동안에 고통당하는 사람이 치유받고요. 본인도 치유받아요. 왜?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불쌍히 여기심, σπλαγχνίζομαι, compassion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요. 회복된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 상처 제일 많이 입고 뭐 아프고 한 게 사실 목회자들이에요. 목회자, 사역자들 되게 힘든데 언제 회복이 되는지 알아요? 고통당한 사람 만나가지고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때 거기만 회복되는 게 아니에요. 당사자들도 같이 회복이 된다고. 그래서 이 능력 잊지 마십시오. 지금 빌립도 슬픔의 사람이잖아요.
엉엉 울고 스데반 장사 지낸 것 때문에 크게 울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근데 그가 고통당하는 사마리아 사람 만났을 때 같이 치유받잖아요. 능력의 사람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 선교는 compassion의 시간입니다. 함께 고통 나눌 때 같이 살아나고 같이 치유받는 시간이다. 그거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하시는 거에 예를 하나 든다 그러면 다윗, 다윗도 살기가 힘들죠. 슬픔을 당한 자입니다. 그 충성 다 했는데 사울왕에게 쫓기잖아요. 얼마나 슬퍼요. 갈 데도 없고 그냥 첩첩산중이고 설상가상이고 인생이 뭐 이런 게 다 있어요. 그러다가 아둘람굴에 숨어 있을 때 사람들이 모이죠. 사무엘상 이십이 장 삼 절, 이 절. 누가 모였습니까? 육백 명, 사백 명 모였는데 처음에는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 한마디로 고통당하는 자잖아요. 슬픔과 고통당한 사람이 만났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져요? 여기서 다윗도 치유받고요. 이 환난 당한 사람, 빚진 사람, 원통한 사람도 치유받아요. 이게 아둘람 공동체가 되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원리라고. 그래서 슬픔은 마귀가 쓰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 문 걸어 잠그고 나가지 않는 거예요. 그럼 우울증 깊어집니다. 나오라고요. 나와서 슬픔 당한 사람은요, 고통 있는 자리에 나가서 사마리아에 가가지고 그들과 만나면은요, compassion이 이루어진다니까요. 하나님의 긍휼, 불쌍히 여기심, σπλαγχνίζομαι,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기적 나타났다는 게 나오죠. 육 절, 칠 절, 팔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기적이 나타나지 않아요? 어떤 일이 벌어져요? 막 표적이 나타나고, 그죠? 그 다음에 더러운 귀신들이 쫓겨나가고, 뭐 병도 낫고, 중풍병 못 걷는 사람 다 치유받고, 결과적으로 슬픔이 뭐로 바뀌었어요? 큰 기쁨으로 바뀌게 되잖아요. 이게 바로 무엇입니까? 고통은 연결시키는 거예요. 슬픔 만난 사람은 고통당한 사람과 연결될 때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건강한 교회, 강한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로 주신 것도 슬픔이에요. 의미와 가치가 있습니다. 무가치한 거 아니에요. 슬픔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슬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 슬픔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되면 주님이 하나님의 시각, 눈을 줘요. 그러면 첫 번째 해석이 가능하다고. 해석이 가능하면 고난은 끝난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사명을 깨닫게 만들어요. 아, 이게 사명이구나. 가야 되는 거구나. 목숨 걸고 해야 될 게 이거구나. 그리고 마지막 연결을 줍니다.
슬픔과 고통자가 자가 만나면 기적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세 단어, 슬픔 가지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나아갈 때 해석과 사명과 연결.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놀라운 열매와 기적이 있고 큰 기쁨으로 변화됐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 사명 안에 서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 서리하겠습니다. 빈 그릇 찬양하겠습니다.